또 누가 죽을라나? 김진철의 치료 솜씨는 대단했다. 그래도 앞으로 다치는 사람이 없었으면. 김간의 치료를 한숨 나왔다. 어쩌고 저쩌고. 배가 고프다니, 어, 배고프댔으니까, 아, 고기 주고요. 그리고 배고프니까 고기 주고, 나머지는 특별한 게 없네요. 그리고 나서 건설을 해야 되겠는데 평균은 한 대 했으니까 얘가 합시다. 건설을 해서 뗏목은 만들어지네요. 뗏목 만들어진다. 그리고 나서 얘는 나머지가 쓰레기라고 했으니까 너는 먹을 거나 가지고 오세요. 식량 가지러 가고, 어, 이 양반은 어, 나건 다른 나머지 대충 한다고 했거든요. 애매하네. 그러면 어쩔 수 없죠? 탐색이나 갔다 옵시다. 대충 하더라도 물은 있어야 되니까 물 가지고 오고요. 어, 김간도 나머지는 평균이라고 했으니까요. 건설시킬게요. 건설해서 집을 만들까요? 집 만들고, 그 다음에 방꽃분은 돌도끼를 계속 만들게요. 건설해서 돌도끼를 만들고, 이분은 먹을 걸 찾아옵시다. 이건 안 먹는 게 좋다라고 했으니까 안 먹고요. 돌이 부족하네요. 돌 좀 가지고 올게요. 돌 가지고 오고 진행. 이제 생존자는 현재 여섯 명. 이게 뗏목이야? 김진철이 돌도끼에 쓸만한 돌, 그 다음에 여섯 개 만들고, 그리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네요. 오케이. 각자 먹을 거 챙겨주고요. 뭐가 아픈 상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. 아픈 상태가 있을 텐데. 물이 점점 부족해집니다. 물을 좀 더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탐색 잘하는 분이 지금 없어서 탐색 적절한 게 강예쁜인데 그나마 물, 물 들고 오고, 그리고 건설. 집, 얘는 뗏목 계속 짓고요. 이분은 탐색 보냅시다. 물 조금이라도 또 오게 하고요. 그리고 김간도 건설에 넣고 집을 지을까요? 집 짓고 치료, 얘가 아픈가 봐요. 치료할게요. 여기 치료해주고. 아닌가? 원래 치료 능력이 없나?
안색이 지금 자기가 다 안 좋죠? 안색 해놓, 안색이 안 좋으니까 방꽃푸는 돌도끼가 지금 여유로우니까 탐색해서 물 떠올게요. 가자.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. 아직까지 누가 죽은 사람은 없고요. 김진철 그래도 앞으로 다치는 사람이 없었으면. 오예, 작은 수원지를 찾았다. 물사. 어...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얘 배고프니까 고기 주고 고기 주고 고기 주고 뭐 줄 거 없죠? 통과. 이제 걔들이 다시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탐색 가서 식량 찾아옵니다. 식량 찾아오고, 아, 계속 치료를 해야 되겠어요. 이 사람은 치료해가지고. 근데 지금 누가 아픈지 모르겠지만 표정이 어두운 사람이 얘가 어둡죠? 치료해줄게요. 누가 아픈지가 나오나요? 나 모르겠는데. 식량이 부족하니까 얘를 식량을 가지러 가고요. 열매 잘 찾는 데 쓰니까. 그리고 계속 건설을 합니다. 뗏목 만들어주고 얘도 뗏목 만들어주고 탐색 가서 식량 탐색해오고 치료고, 그리고 이 사람은 탐색 가서 나무를 가지고 올게요. 돌도끼는 아직 괜찮거든요. 안색이 죽어가는데요, 전부 다? 김진철이 과로로 탈진하였다. 당분간 아무것도 못한다. 어, 그냥 여기 있는 설명이에요. 뭐 대단한 글은 안 적혀 있는데 지금 먹어야 돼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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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먹고 그리고 이거 먹고 치료를 해야 되겠는데 전부 다 완전 완전 죽어갑니다. 우선 자기 스스로 자가치료들을 합시다. 치료, 너도 자가치료. 애들 표정이 지금 죽어가니까 나머지는 아무것도 안 시킬게요. 전부 다 과로했답니다. 배고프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배고프다니까 고기 주고 물 주고 아무것도 안 시켜야 되겠어요. 이거 뭐 다 죽어가네. 애들 다 죽어가, 다 죽어가. 위에 광고 때문에 며칠 차인지가 안 보여요, 이거.
안 보여. 좀 지워줘 광고. 큰일이다. 김진철, 김진철 막 다 바꿨어요 이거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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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, 자가치료를 할까요? 자가치료. 자가치료, 자가치료. 너도 자가치료. 안되겠습니다. 까버립시다. 이 자식이. 식인종 새끼들. 가자! 두들 패버려 그냥. 어차피 이래 죽을 거. 빠꾸 없죠? 우리가 식인종들과 싸우면서 이겼다. 김진철이 전투 중에 다친 것 같다. 불행 중 다행인지 경상으로 끝나 다행이다. 방꽃분이 격렬한 전투를 했는데도 큰 상처가 없어서 정말 다행이다. 김간이 전투 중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말았다. 다쳤대요. 그냥 다 골고루 다쳤네요. 다치면 이겼으면 끝난 거 아닌가요? 치료가 필요하면 이렇게 뜨는데 뭐 죄다 죽어가는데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치료, 치료. 넌 스스로를 치료해라. 응급치료. 얘 죽어간다. 치료해줘라. 넌 탐색해서 물이라도 떠와. 이거 이거 이래가지고야. 너도 탐색 가서 물이라도 떠오고. 아니다. 돌도끼 부족해요. 돌 건설로 도끼를 좀 만들어야겠어요. 아니 뗏목 있잖아. 타고 가면 안 되나? 이거 이거 이제 식량이 다 떨어져 가는데요. 물이 없어. 큰일 났습니다. 물이 없어요. 치료해서 얘 치료해주고요. 탐색 갑시다. 전부 물 들어가자. 물 들어. 물 들어. 물 세 명 뜨고 너는 식량 뜨고. 아저씨 일하세요. 일 안되겠다. 나무라도 캐오세요. 다 죽어간 색봐. 뭐야 이거. 좀비도 아니고. 간밤에 모기떼가 출발하여 모두를 고열에 시달리고 있다. <laughs> 나간 다리 어쩌고 저쩌고 그냥 전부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 다 죽어가요. 아 어떻게 이거 그냥 떼목만 열심히 만들어서 도망가면 안 되나?
고기라도 줍시다. 전부 다 치료를 필요로 하는데 치료 우선 자게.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지? 스스로 셀프 치료부터 먼저 할게요. 급하니까 자기 자신을 치료하고요. 치료 안 하는 사람들은 건설을 해서 뗏목이라도 뽑읍시다. 이거 빨리 탈출합시다. 탈출. 너는 물, 아 이게 식량 떠오고 아저씨는 물 떠오세요. 물. 다 했죠? 그리고 이분은 돌도끼 잘 만드는 거 말고는 잘 하는 게 없으니까 물이라도 떠옵시다. 위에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십사 일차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제작자님 이거 아, 안타깝다. 위에 거 광고를 잘못 넣으셨네. 위에 또 대단한 설명은 없어요. 뭐야, 물을 찾다가 나건다리 맹수를 만나 다쳤다. 맨날 다쳐 이거. 자가치료 했으니까요. 고기 받고 물 먹고 둘이 받고 이제 물이 없어요. 큰일 났지. 치료해야 되는데 고기만 먹을 순 없잖아요. 큰일 났어. 물이 없어요. 물이. 탈수로 곧 죽겠네요. 아, 치료합시다. 이 사람이라도 치료해주고요. 그 다음에 너는 얘를 치료해주고 응급처치라도 할 수 있으니까 얘를 치료해주고, 그리고 이 사람은 물을 떠오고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살아야 되니까 전부 다 물을 들어갑시다. 물 들어가고 탐색해서 물이라도 뜹시다. 가자! 이러다 다 죽겠다. 안색이 좋아졌습니다. 김진철이 과로했다. 방꽃분 탈진했고 난리났어요. 다 죽어간다 이제. 아, 얘 물 못 먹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물 주고요. 얘들은 고기를 줍시다. 배고프다니까 고기 고기 고기. 탈진했으니까 스스로 치료하고, 치료해서 얘 치료해주고, 그 다음에 넌 치료해서 얘 치료해주고, 이렇게 할게요. 아, 씨. 식인종 새끼들. 싸웁시다. 어쩔 수 없어요 이거. 뭐 어차피 이대로 가면 그냥 다 죽을 것 같은데. 까버려 그냥 씨.
다 살아있네요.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. 전부 탈진. 큰일 났다. 물은 하나밖에 없는데 어떡해. 물이라도 주고요. 얘 배고프니까 고기라도 주고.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. 네가 물이라도 떠와야 돼. 너밖에 없어. 희망이야. 자가치료 가자. 다 자기를 치료해라. Self heal, self heal. 갑시다. 아까 여기 천원짜리 상자에 뭐 들었죠? 와, 비싸다 비싸. 물고기 십오에다가 천원. 다 탈진 탈진 탈진. 아무것도 글만 많아요. 다 탈진이에요 그냥. 빨리 물 달라고 하니까 빨리 물 달라고 하는 애들 먼저 주고요. 큰일 났네. 배고프다니까 고기 주고, 치료 다 주고 가니까 치료해주고, 얘 치료해주고, 얘를 치료하고요. 너는 얘를 치료하고, 아니다, 너는 의사를 치료, 아니다, 네 스스로 치료해라. 아니, 뗏목이 있는데 왜 안 타지? 뗏목을, 우와, 사람이 없어졌어. 사람이 없... <laughs> 누가 죽었나? 죽었어, 죽었어. 어떡해. 여 뒤에 다 죽었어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된 거 고기라도 먹고 물 한번 뜨고요. 탐색 갑시다. 물 다 떠요. 물 싹 다 물 뜨고, 이 사람은 뗏목이라도 만듭시다. 너도 뗏목 만들고, 이렇게 된 거 넌 탐색 가서 물, 식량은 이걸로 때웁니다. 다 물 떠오고, 자, 나머지는 뗏목을 만들어서 또 한 명이 죽었어. <laughs> 다 죽는다 씨. 나건다리 죽었어. 목말라 죽었어. 이제 물을 또 왔는데 왜 먹지를 못해? 와, 왜 김첨지도 아니고 이게 뭐야. 고기, 고기, 물. 그리고 빠꾸 없이 뗏목에 올인합니다. 탈출합시다. 돌도끼 없으니까 도끼 만들고, 뗏목, 아, 뗏목이 커지고 있어요. 어, 어. 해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. 가야지. 불행히도 그 소리는 맹수가 낸 소리였다. 야이씨, 식량도 몇 개 없는데, 이씨. 뗏목을 어떻게 완성하는 거지? 빠꾸 없이 이렇게라도 먹고요. 물 먹고, 너 물 먹고. 그리고 배 안 고프니까 이제 세 명밖에 없어요 지금. 건설을 합니다. 건설해서 뗏목, 그리고 건설해서 뗏목, 건설해서 뗏목, 뗏목 올인 갑시다. 와, 세 명밖에 없는데? 한 명이라도 살려. 이렇게 된 거. 의사님 죄송합니다. 빨리 뗏목 만들어서 탈출합시다 이거. 아, 식량은 늘어났고 방꽃부는 뗏목 건설에 도움이 그리 되지 않는 듯하다. 그럼 너는 물을 떠와. 둘이 먹고 고기 먹어. 이거 안되겠다. 너 고기 먹어. 고기 먹고 당신은 물을 떠오고 너는 뗏목을 만들고 가자. 없어졌어. 또 어디 갔어 얘는. 자살. 아, 왜 또 탈진하고 그래. 셀프 치료하고. 무인도 몰살인데 몰살? 안돼. 너 치료 고기 줄게. 고기 먹고 치, 정신 차리고 치료. 셀프 치료. 안되나? 없어. 얘도 자살했어. 아! <laughs> 후이즈좀비 이 탄인가? 아, 이게 뭐야! 성격 분석. 당신은 이성적인 판단들을 하였습니다. 관찰력이 심하게 <laughs> 없었습니다. 때로는 안정적인 판단을 하고 때로는 도박적인 판단을 하였습니다. 모험적인 경향을 보여주었습니다. 여성 편향적인 <laughs> 경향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! <laughs> 이렇게 아무도 탈출 못하는 엔딩이 나와버렸네요. 아, 또 이거 후이즈좀비 버전 나오겠네요, 이거. 그럼 여기서 우선 일 편 마무리할게요.